중학생들이 모여서 만든 토끼풀이라는 독립 언론사하고 어떻게 보면 뉴스타파의 중학생 버전입니다.
아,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.
어.
또 하나 놀랬던 건 뭐냐면 기사의 수준입니다.
나 중학교 때 학교 신문 뭐 썼는지 알아요? 빈병 가져가면 파는 거. 여기 가면 병당 5원씩 더 준다.
네.
이런.
저는 중학교 때 학급 신문으로 나발고 레인보우 식스 했습니다. 우리 생각은 중학생이니까 급식이 좆같아요. 이런 걸 약간 정제돼서 쓰는 줄 알았는데 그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.
<laughs> 예.
정말 너무 멋있어요.
네.
12월 5일 날 내란 특집 호외를 냈어요.
아.
윤석열 그 계엄 선포했던 그때.
진짜.
열독률이 높고 기사에 대한 반응도 뜨겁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신도중학교라는 한 학교에서 이거를 한 번에 다 압수를 해버린 겁니다. 유인물을 배포하냐, 앞으로 여기에 참여하지 말아라, 아직 군사정권이냐, 이런 문제 제기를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연대하는 의미에서 다음 호의 광고는 사장 남천동에 전부 구매하겠다. 답장이 왔는데 제가 좀 약간 부끄러웠습니다.
뭐라고? 500이 안 된다.
<laughs>
우리가 중학생이랑 단가가 작을 줄 알았어?
자기들이 언론 탄압에 대한 투쟁을 지금 나서고 있는 상황에서는 좀 희석될 수 있다.
와, 진짜 너무 멋있다.
어.
어떤 정치적 색깔에 대해서 흔들리면 안 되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민주당 DNA 가로키 광고를.
아.